나 오직 한 가지 물어봅니다. 이 순간 나에게 주신 이 복장을 거둬줘요. 다가오는 죽음이 너무 두려워서 흔들리는 마음, 지쳐버린 몸, 무얼 위해 싸워왔나, 누굴 위해 죽는 건가. 이 고통이 나에게 무슨 의미가 되나요? 나 죽을 때 예언하신 당신 뜻을 이루시려고 나를 못 박고 치고 찢고 죽이시겠죠. I wanna know, I wanna know my God. Wanna know, I wanna know my God. Wanna see, I wanna see my God. Wanna see, I wanna see my God. 내가 죽어 얼마나 더 대단한 걸 갖게 되나요? 얼마나 더 위대한 걸 이루시나요? I have to know, I have to know my Lord. Have to know, I have to know my Lord. Have to see, I have to see my Lord. I have to see, I have to see my Lord. 죽던 날 무엇이 되나? 죽던 날 무엇을 얻나? Have to know, I have to know my Lord. Have to know, I have to know my Lord. Why should I die? 왜 죽나요 내가 왜? 보여줘요 내 죽음이 갖게 될 의미. 알려줘요 내 죽음이 갖게 될 영광. 헛된 죽음 아니란 걸 보여줘 제발.
난 아무도 다 할 수 없는 존재인가요? 왜? Yeah, right! Just watch me die. See how, see how I die. Just watch me die. 흔들리는 마음, 지쳐버린 몸, 지나간 시간이 마치 영원처럼 느껴지네. 끝내야 할 나의 운명, 당신 손에 전쟁이 운명 뜻하신 대로 지배하소서. 당신 주신 이 동작이 빗물 되어 날 적시고 진부처럼 죽이소서. 지금 내 맘 변하기 전, 지금 내 맘 변하기 전. Oh, Michael. Oh my God.
와, 바로 wonderful stage.
감사합니다. Thank you very much.
야,
I love Daegu!
Really?
Really?
<laughs> 어, 미국에서는 유다로, 또 우리나라에서는 이렇게 Jesus 역으로 정말 그 역할이 다른데 극찬을 받은 정말 멋진 무대를 보여준 마이클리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주시기 바랍니다.
Yes. 너무 감사드립니다.
네. 자, 우리 양준모 씨와 우리 김보경 씨, 여러분 박수를 맞아주십시오. 오늘 아마 많은 무대들이 있겠지만 또 각자의 귀한 뮤지컬 무대도 있지만 이 스테이지는 정말 특별할 것 같아요. 어떻습니까? 네.
네, 마이클리 정말 오랜만에 봐서 어, 지금 저 안에서 울 뻔했어요.
네. 네. 아, 그때는 관객으로. 네.
네, 정말 예, 준모 오빠랑은 팬텀을 한 두 번째인가 불러보는데요.
네.
오빠랑도 꼭 작품하고 싶고요.
네. 네.
영광입니다.
준모 씨는 어, 대구하고 또 어떤 인연이 있을까요?
네. 어, 대구는 어, 또 공연을 자주 오죠. 서울만큼 또 대구에서 많이 공연하니까 어, 딤프에 공식적으로 어, 제가 참석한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.
네.
네, 그래서 너무 영광스럽고요. 더군다나 또 이번 오, 이번 콘서트는 마이클리 그리고 제임스 이렇게 대단하신 분들이 함께 해주셔서 정말 한국 배우로서 어, 참 영광이고 같은 무대 서는 것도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.
어, 네. 이제 어, 대구 국제 뮤지컬 페스티벌 이후에 또 좋은 계획들이 있으면 좀 듣고 싶은데요.
아, 네, 먼저 제가 말씀드리자면 저는 어, 칠월 이일부터 어, 스칼렛 핌퍼넬이라는 어, 공연을 엘지 아트센터에서 하게 됩니다. 많이 보러 와주세요.
네.
예, 저도 다음 작품이 있는데요. 아직 예, 비공개입니다.
오. 또 이럴 때 더 궁금해지죠. 그리고 김보경 씨 또 제일 회 이 딤프에서 신인상을 받았던 배우이기 때문에 딤프가 정말 특별한 축제일 것 같습니다.
네. 네, 항상 이렇게 전야제 콘서트에 초대받는 것도 너무 감사드리고요. 또 오늘도 어김없이 이렇게 많은 분들이 와주셔서 네, 정말 감사드립니다.
네. 그리고 마이클, 어, 아마도 많은 분들이 여기에 더 오래 있기를 바랄 것 같은데, 어, When you go back to America, when you go back to America,
I'm going back on July eighth. 칠월 팔 일. Thank you very much. Thank you.
do you have a plan, another product?
Next year, I'll be doing a show called Allegiance on Broadway.
음, 아쉽지만 브로드웨이에서 또 마이클의 새 작품을 만나보시게 될 거고요. 아마 우리나라에서도 또 좋은 작품 만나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다시 한번 세 배우에게 뜨거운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
감사합니다.
자, 다음 무대는 대한민국 창작 뮤지컬. 오늘 또 이 무대 기다리신 분들 많을 겁니다. 프라미스입니다.